긍정적 행동 중재와 지지 또는 PBIS로 불리는 전략은 긍정적인 행동을 촉진합니다. 긍정적인 행동을 격려하기 위해 집에서 5가지 PBIS 전략을 사용해보세요. 구조, 스케줄 만들기. 기대와 규칙들, 당신이 보고 싶은 행동들을 찾으세요. 아이의 참여, 아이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도록 도와주세요. 긍정적인 반응으로 인정하기, 원하는 행동을 했을 시 칭찬하세요. 부적절한 행동에는 차분하게 반응하기, 중립적인 말투로 행동을 교정하고 바라는 행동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이 5가지 PBIS 전략은 온 가족의 긍정적인 행동을 이끄는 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